저는 어렸을 적부터 놀기만 좋아해서 꿈이 없던 저에게 아버지가 카메라 한 대를 쥐어주셨어요. 이 카메라로 뭘 할까 고민하다가 저의 일상을 인터넷에 찍어 올리기 시작했어요. 그렇게 저는 점점 영상에 관심이 생기기 시작했죠. 저는 저 이외의 사람들을 카메라에 담아보고 싶었어요. 그래서 참여했습니다. 경기도 기능경기대회. 저는 기능대회에 참여해서 무작정 시나리오를 쓰기 시작했어요. 그리고 그 시나리오를 바탕으로 기능인들을 카메라에 담아내기 시작했습니다. 그런데 기능인들을 인터뷰하고 찍다 보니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습니다. 모두 편견적인 시선에 구속받고 있더라고요. 예를 들어, 그건 힘들어서 안 돼. 돈도 잘 못 벌잖아. 그런 거 공부 못하는 사람들이 하는 거야. 이런 편견적인 말들을 듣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저는 기능대회에 참가한 칠십이 시간 동안 기능인들을 통해 많은 것을 깨달았습니다. 또한 기능인들은 칠십이 시간, 즉 삼 일 동안 편견을 없애기 위한 싸움을 하고 있었습니다.
어, 제가 이제 이 기술을 배우는 학교에 왔을 때 부모님들이랑 가족들이 굉장히 많은 반대를 하셨었는데 어, 그런 말을 듣는다고 제가 저의 꿈을 포기할 이유는 없는 것 같아요.
그 생각들이 틀렸다는 것을 기능경기 대회장에서 보여주면 된다고 생각합니다.
기능인들은 이미 남들이 가지고 있는 안 좋은 시선들을 따라가기보다 그 일에 열정을 가지고 자신만의 방법으로 나아가고 있었습니다. 그건 힘들어서 안 되고 돈도 잘 못 벌어.
굳이 할 필요 없잖아? 이런 편견적인 말들이 기능인에겐 부정적인 시선이 아닌 이겨낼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고, 기능인들은 남들이 가지고 있는 시선을 따라가기보다 그 일에 열정을 가지고 자신만의 방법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. 칠십이 시간 편견과 맞설 수 있는 골든타임, 그리고 그들에게 더 이상 환상이 아닌 꿈을 실현시키는 곳. 이곳은 경기도 기능경기대회장입니다.